책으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북세통. 안녕하세요. 오늘의 소통 키워드는 코로나십구입니다. 중국 우한에서 발병된 코로나십구를 둘러싸고 중국 책임론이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약 사십 년 전에 코로나십구 상황을 예견했다고 해서 유명세를 얻은 책이 있습니다. 바로 스릴러 작가 딘 쿤츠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쓴 어둠의 눈입니다. 소설 속에는 중국 우한 지역 연구소에서 만들어진 생물학 무기 우한 사백이 등장합니다. 그 물질은 우한 외곽에 있는 디엔에이 제조 연구소에서 개발되어 우한 사백이라는 이름이 붙었소. 그 연구소에서 만들어진 인공 미생물 중 사백 번째로 개발된 독자 생존이 가능한 종이 있기 때문이요. 우한 사백은 완벽한 무기라오. 오로지 인간만을 괴롭히니까. 우한 사백은 매독균처럼 살아있는 인간의 몸을 벗어나면 일 분 이상 생존할 수 없소. 즉 탄저균이나 다른 치명적인 미생물처럼 어떤 물체나 장소 전체에 계속 머무르며 영구적인 오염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거요. 바이러스는 뇌간으로 이동한 다음 독소를 분비하기 시작하오. 그리고 커피가 테이블보를 적시듯 말 그대로 뇌 조직을 먹어치우지. 신체의 자율 기능을 관장하는 뇌 부분을 파괴하는 거요. 중국 정부는 부인하고 있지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우한 동물 시장이 아니라 우한의 연구소에서 누출됐다는 주장이 일각에서 제기되기도 했죠. 그래서 이 책이 사십 년 후를 예언했다며 회자된 이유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해 연구가 진행될수록 우한 사백과 병리학적 기제도 비슷합니다. 우한 사백은 바이러스가 뇌간에 들어가 독소를 뿜어 뇌조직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데 신종 코로나도 초기에는 호흡기 바이러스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뇌, 심장 등을 공격하는 바이러스라는 정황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워싱턴 포스트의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사고로 죽은 줄 알았던 아들 데니가 살아있다는 메시지를 받은 엄마 티나가 아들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책은 십이월 삼십일부터 다음 해인 일월 이일까지 벌어진 일들에 대해 순행적 구성을 취하고 있으며 세부적으로는 사십 개의 챕터로 나뉩니다. 우한 사백에 대한 내용은 거의 끝부분에 등장해 바이러스와 관련된 비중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등장인물은 입체적이기보다 평면적이고 전형적이라 어떻게 보면 진부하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결말이 예상되지만 작가가 줄거리를 이끌어 나가는 힘이 있어서 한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이 박진감 있게 읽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여겼던 국가들의 민낯을 보여줬죠. 미국은 부실한 의료체계와 방역 시스템이 피해를 키웠고 소득 수준이 낮은 흑인들의 피해가 컸죠. 인류를 위협하는 신변종 바이러스는 언제든 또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 자체보다 이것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과 서사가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최근 생활 속 거리두기로 야외 활동이 다소 증가한 가운데 자연을 통해 우울증을 다스린 여정을 담은 책이 있는데요. 바로 야생의 위로입니다. 동식물, 광물, 지질학을 연구하는 박물학자이자 일러스트레이터이기도 한 작가 에마 미첼은 이십오 년간 우울증을 앓았는데 자신에게 위로를 준 자연의 모습을 매달 관찰해 글, 그림, 사진으로 정리했습니다. 자연 속에서 변화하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여러 연구와 지식을 가지고 과학적으로 설명하기도 하죠. 책의 한 부분 보실까요? 식물 감상과 야생 관찰이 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던 엑서터 대학교의 연구가 나 자신을 통해 증명된 셈이다. 야생의 풍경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롭다는 것은 확실하지만 우울증이 심각할 때면 부엌 창문을 통해 소소하게 자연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 자연을 치료약 삼은 한 해의 경험은 나에게 인간이 온전하려면 자연 풍경 속에 있어야 한다는 확신을 주었다. 태초부터 인간과 땅 사이에는 강력한 유대가 있었다. 우리는 야생의 장소에서 살아가도록 진화했다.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정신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것은 자연과의 단절 때문일지도 모른다. 자연을 찾아 멀리 가지 않더라도 주변의 동식물들을 찬찬히 들여다보면서 함께 교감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책의 오월로 한번 가보시죠. 오월이면 생각나는 새가 있다. 나이팅게일의 노래를 들을 때면 다른 모든 감각이 마비되는 것 같다. 청각이 모든 것을 압도하고 새의 울음소리에 반응하여 머릿속의 뇌세포가 폭발적인 환희에 빠진다. 나는 이제야 다시 살아나려는 것 같다. 숲속 아득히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서 울려 퍼지는 나이팅게일의 노랫소리가 이런 사실들에 선명하게 초점을 맞춰준다. 나이팅게일 노래 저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이 책은 시월부터 시작해 다음 구월까지 이어지는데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는 우울증이 극심해져 자연관찰보다는 심리에 대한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저자는 우울증 환자는 인생의 다양한 양상을 즐기는 능력을 빼앗긴다고 했습니다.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말이 있죠. 각 계절에 따른 자연의 모습에서 작은 행복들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